12월 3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디모데후서 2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보라. 주께서 범사에 네게 총명을 주시리라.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택함 받은 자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참음은 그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하려 함이라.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참으면 또한 함께 왕 노릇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라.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시리라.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하나님이 맡기신 사역을 감당해 나가는 방법을 디모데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모든 그리스도인이 주의 깊게 살펴보고 실천해야 될 권면입니다. 오늘은 바울의 권면을 하나씩 살펴보면서 사역의 방법과 자세, 각오에 대해 묵상하고 적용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디모데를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불렀던 바울은 이제 2장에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복음으로 인해 찾아오는 고난에 참여하라고 권면합니다. 바울은 아들 같은 디모데가 고난을 감당할 능력을 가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은혜 안에서 강해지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는 은혜는 분명히 우리를 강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이죠.
은혜를 경험한 성도는 결코 연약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향한 그리스도의 놀라운 사랑의 은혜가 우리를 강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디모데가 강해져 혼자 사역을 감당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동역자들을 세워나가라고 말합니다. 사명을 함께 나누고 그들이 다른 사람들을 가르치게 하라고 말합니다. 동역자의 중요한 자질은 충성입니다. 충성된 사람이 주님이 맡기신 사역을 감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사역을 감당하는 놀라운 비밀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은혜를 경험하고 이 은혜를 경험한 많은 동역자와 함께하는 것입니다. 자기 혼자의 힘과 능력으로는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동역자들과 함께할 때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사도는 복음을 위해 고난받는 삶을 설명하기 위해서 세 가지 비유를 들고 있습니다. 병사, 경기하는 자, 농부가 그것입니다. 이들의 삶의 공통점은 한결같이 고난입니다. 좋은 병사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지 않고 주어진 고난을 감당함으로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는 것이죠. 경기하는 자는 규칙에 따라 경기함으로 승리의 관을 얻습니다. 농부는 고난을 통해 열매를 얻습니다. 바울은 복음으로 인해 감당해야 되는 고난은 이들이 원하는 것을 얻는 과정처럼 필연적인 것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복음 안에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마땅히 고난을 당해야 합니다. 고난을 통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승리의 면류관을 얻으며 열매를 얻는 것입니다. 바울이 고난을 능히 감당해야 될 것으로 확신한 이유는 십자가의 죽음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죽는 자는 예수님과 함께 살 것이라는 믿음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따라서 인내하는 자가 장차 왕노릇 할 것이라는 믿음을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디모데도 이 같은 믿음으로 고난을 견디기를 권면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큐티 가족들도 고난 때문에 움츠러들지 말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명을 감당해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아들과도 같은 디모데를 복음의 고난으로 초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고난은 슬프고 절망스러운 고난이 아닙니다. 항상 신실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보장된 고난입니다. 만약 이 고난을 외면한다면 우리의 믿음은 구원을 얻을 만한 참된 믿음이 아닐 것입니다. 따라서 고난으로의 초대는 구원과 영광으로의 초대로 결론을 맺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지금 고난 가운데 있습니까? 이 고난이 고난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구원과 영광으로 초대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시고 믿으시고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